제일 무서워 이거. 아, 춘이. 예, 수륙양용, 수륙양용. 아, 이거는 뭐 <clears throat> 워낙에 물이 좀 낮기 때문에 어, 어, 괜찮은 것 같아. 그냥 막 가도. 일단 이동. battle royale은 오호호 하이지 전체 맵을 이용한 게임인데요. 이 맵 안에서 독가스가 이렇게 이렇게 퍼집니다. 아, 눈갱 오지고요. 예, 독가스가 이렇게 퍼져. <gasps> 아, 잠깐만, 완전 방향 잘못 잡았어. 잠깐만. 어제 거기쯤이다. 마이너스 천팔백, Z 마이너스 천사백. 미친. 서쪽 이동. 방향 완전 잘못 잡았다. 대박. 디 칠 정도? 네, 디 칠, 디 칠, 어, 디 칠 정도, 아니, 요 정도? 요 정도, 요 정도까지, 아니, 요 정도, 요 정도. 아, 그러면 좀 더 위로 올라가겠네. 마이너스 천사백팔십에 마이너스 천삼백이십팔. 오호, 잠깐만! 안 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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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운전하는 거 진짜 암 걸리겠다. 내가 봐도 암 걸리겠다, 내가 봐도. 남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, 계속. 서쪽으로 좀 가야 되는데. 내 좌표가 어디냐? 천구백칠십사. 아니야. 남쪽 좀 가야, 가야다. 북쪽, 북쪽. 서북쪽으로. 이 정도, 이 정도. <clears throat> 어, 어우. 아, 이거 진짜 안 팔리겠다. 부스터 안 써요. 안 써도 이래. 안 써요. 안 써도 이래, 부스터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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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의자. 야. 아, 잠깐만. 아, 나 운전하는 거 너무 힘들어. 아, 이 차가 너무 가벼워. 진짜 이거 진짜 실제로 운전해보잖아요? 장난 아니야. 아, 앙들림, 앙들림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앙들림 별풍선 두 개 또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대박이다. 아, 좋아. 잘 가고 있어. 자, 아, 잠깐만! 앙들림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아, 고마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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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마, 맙소사!
앙들님 별풍선 삼백, 아, 삼백삼십삼 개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맙소사 감사합니다. 아, 이번에 일 등 할게요 진짜. 한번 일 등 해볼게 진짜. 아, 감사합니다. 아, 화면 바꾸지 못하는 거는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요즘에 이제, 아, 이거 게임 화면을 계속 유지해야 돼서 말이야. 주, battle royale이라서, 에, 조금. 미친, 저 뭐야? 웬 낚시 저거? 어그로 오지네 저거? 어, 어그로 오진다 저거. 조심해, 조심해야 돼. <laughs> 아, 대박, 개무서워. 개무서워. 어, 뭐야, 또, 또 이동했어. 구름. 아, 마이너스 천에 마이너스 천칠백. 마이너스 천에 마이너스 천칠백. 아, 이 미친. 북쪽 더 가야 하잖아. 안 돼! 어, 박지마, 박지마. 박지마, 박지마. 어, 오호호호호. 요호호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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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호호. 아, 대박. 개무섭다, 진짜. <laughs> 어, 어. 여러분, 그, 광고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, 여러분. 나 이거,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. 아, 눈뽕, 눈뽕, 여러분들, 근데, <clears throat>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제 지도를 켤 때마다 아마 눈뽕이 막 올 건데, 잠깐만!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잠깐만, 잠깐만. 잘 있어. 아, 미친. 아, 미친. 아, 내 차, 이씨. 아, 진짜. 어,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 북쪽으로 가자, 북쪽. 북쪽이 어디야? 북쪽. 여기, 이쪽으로 가야 돼. 다시 바꾸. 아, 미치. 아, 핵감 놀랐네, 진짜. 어, 완전 핵감 놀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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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심장 터질 뻔했어.
아, 아, 나 진짜, 진짜 리얼, 리얼 놀랐어. 레알. 레알 깜짝 놀랐어. 레알. 대박. 레알 깜짝 놀랐어. 레알. 아하하. 맙소사. 항들님. 별풍선 백일 개 롤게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일 등 할게요. 아, 오늘 정말 일 등 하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여기 좀, 좀 부시가 좀 밋밋하네. 부시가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닌가 이거? 지금 여기가 근처야 딱 지금. 근데 여기서, 여기서 또 바뀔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여기서 또 이동을 해야 돼. 한 이쯤이다. 범직팜스 밑에 있는 도로에서 살짝 왼쪽 밑에 있는 범직팜스 밑에. 아, 눈뽕이니까 화면 잠깐 가릴게요. 이쯤. 아, 아 이쯤? 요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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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쯤? 여기, 여기, 여기? 요쯤. 음. 아니, 요쯤. 근처네 그래도. 천팔백구십육. 천팔백구십육? 그러면은 천백에 북쪽으로 좀만 더 이동하자. 어. 아, 눈뽕, 눈뽕 진짜 미안해요. 어쩔 수가 없어. 지도를 보려면은, 그러니까 이 화면을 보여드려야 되고, 그 다음에 지도도 봐야 되니까, 아, 이게 해가 지면 또 안 보이잖아. 예. 눈뽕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. 그 모바일 분들은 그 밝기를 좀 줄여주세요. 예. battle royal 저녁쯤 되면은 밝기를 좀 더 줄이시는 게 더 잘 보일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거, 이거 때문에 안 돼, 이거 때문에. <laughs> 아, 너무 많이 왔다, 이거. 서쪽, 서쪽. 어제랑 비슷한 곳 같은데? 저 고지를 점령해야겠다. 어제랑 좀 비슷한 것 같아, 이거. <clears throat> 남쪽 살짝 내려갔다가 천백이니까 살짝 가서 이쯤. 어제 살짝 비슷한 곳. 어, 어제랑 거의 흡사한 곳. 어제 흡사한 곳에 숨어 있어야 되려나? 이 친구들이 아직 많이 안 왔어요. 외국인분들이 많이 안 왔어. 지금 한 이, 아, 이거 더 내려가야겠다. 여기가 아닌가? 더 내려가야 되나? 이쯤인가? 천백에 천팔백, 천백에 천팔백이십사. 천백에 천팔백이십사. 잠깐만, 지금 X가 좀 모자라. S쪽, S 값으로 천백. 저쪽 좀 뛰어야 되는데.
좀 가자. 아, 다시 뺏고, 빠꾸. 빠꾸, 빠꾸, 빠꾸. <laughs> 빠꾸. 네, 이거는 솔직히 싸우려면 싸우는데, <clears throat> 싸우려면 싸우는데, 근데 솔직히 최대한 내 피해는 적게, 예, 적들은 서로 싸우게, 막판에 좀 잘 싸워야 되기 때문에, 아, 물론 그 이제 중간중간에 싸워두면은 본인의 이제, 어, 그런 샷발 같은 게 늘어나서 좋긴 하죠. 근데 이제 그러다가 너무 피해를, 피해가 누적돼 버리면은 안 좋기 때문에, 저 같은 경우는, 경우는 싸움을 최대한 피하면서, 예, 최대한 뻐기고, 그 다음에 적들과 조우하게 됐을 때, 어, 하나둘씩 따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 뭐 battle royal 같은 경우는 다들 그게 달라요. 다 달라. 어, 아, 이쯤 오겠다. 여기, 여기 살짝 발단 모양 이쯤, 이쯤 오겠다. 이게 사람마다 스타일이 달라. 스타일이. 돌아다니시면서 다 쏴 죽이는 스타일도 있, 있는 반면에, 어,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좀 한 자리에서 대기 타면서 만나면은 주저없이 쏴 죽이겠는데, 만나지 않은 이상은 제가 일부러 싸움 만들지 않는, 어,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겠죠. 아, 아, 물론 여러분들 더 잘하겠지만, 아, 그냥 제가 어제 느낀 바로는 그래요. <laughs> 최대한, 최대한 싸우지 말자 진짜. 이거는, 이거는 안 싸워야 이긴다. 어제, 어제 느낀 바로는, 예, 이건 안 싸워야 이긴다. 막판에 풀피로 싸워야 돼. 막판에 풀피로. 어. 가스로 가면 죽어요. 죽어, 죽어. <clears throat> 그냥 훅 가, 훅 가. 근데 아직 아무도 안 오네. 원이 이만큼이나 줄어들었으면 한 이, 다들 이쪽 바깥에 있나? 아직? 보니까 그 이제 battle royal 하는 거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은, 그 방법이 뭐냐면은 가운데로 먼저 와도 되고, 그냥 어떤 분이 하는 거 보니까, 어제 외국인이 하는 거 보니까 외국인이 어떻게 하냐면은 차를 타고, 어, 차를 타고 그 이제 독가스에 딱 걸쳐. 자기 차를 끝에. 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쯤에 걸쳐 차를. 그 다음에 쪼여 오잖아 이렇게. 그럼 차로 같이 움직여요. 이렇게 쭉 같이 가운데까지. 예, 그런 식으로 하는 외국인도 있더라고. 근데 솔직히 그렇게 차로 달려가는 거나, 어, 저처럼 가운데 또 대기를 타는 거나 똑같습니다. 예, 항상 긴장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. 어, 저기 차 오잖아. 어, airdrop이다. Airdrop. 어, 나 airdrop 처음 봐. 헉, 어머. 헐. 어떡하지? 어, 저거 어떡하지? 아, 저거 먹고 싶다. 아, 먹고 싶다. 아니.